만약 당신이 남들보다 소리에 민감하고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하고 예의 없는 사람들에게 그러려니 하지 못하는 예민한 사람이라면 당신의 몸과 마음이 지쳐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당신이 예민한 기질을 타고나서 그런 것일 수도 있다. 몸과 마음이 지친 것이라면 회복을 위한 시간을 가지면 되지만 이것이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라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할 특성이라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전문가들은 예민한 사람일수록 자신만의 관리법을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한다. 기관지가 약해서 감기에 잘 걸리는 사람이 평소에도 꾸준히 따뜻한 물을 마시고 겨울엔 목도리를 꼭 하듯이 자신이 어떤 부분에 특히 예민한지 리스트를 만들어 정리해두고 이를 미연에 방지할 방법이나 혹은 급격히 예민해질 때에 자신을 컨트롤할 방법을 미리 생각해 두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 소음에 유독 예민하다면 거리에 나갈 때 소음 차단 기능이 뛰어난 이어폰을 끼거나 집을 구할 때 방음이 잘 되는 곳을 우선순위로 구하는 것 등이 좋은 예가 될 수 있다. 예민하게 태어났다는 이유로 남들보다 두 배 더 신경 쓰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예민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섬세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말자. 예민함을 잘 다스리고 이용해 일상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나만의 장점으로 만들어 나가자.